네, 또 한 가지 질문을 드릴 건데요. 이거 어떤 거냐면, 어, 일반 사람들인데,
네. 음.
아, 너는 점집 오지 마! 이런 사람들이 있나요, 혹시? 너는 점집 가지면 안 돼. 너는 점집 가지 마. 뭐 이런 사람 있어요?
있어요. 많아요. 음.
어, 예. 이야기 좀 해주세요.
진짜 많아요. 여기가 장사하는 곳인 줄 아는 사람들.
예. 아, 그래요?
응.
그런 사람들 있구나.
많아요. 몰라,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.
예.
무당이 다 사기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, 그런데 가지 마라라고 편견부터 갖는 사람도 있어요. 그런 사람들 잘 안 가는 거 아니까 상관없고 빼고, 이런데 꼭 찾아다니면서 구설을 내는 사람들이 있어.
네.
편견 가지고 있다, 그런데 안 가는 게 좋다 하면서 지만 열심히 다니는 사람도 있어요.
예. <laughs> 몰래?
그렇죠. 나 그런데 안 가면서 지만 몰래 열심히 다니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 중에 꼭 이런 사람들이 하나씩 있어요. 진짜 매너라고는 눈 씻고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도 없는 집 밖에 모르는 싸가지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.
네.
나는 웬만하면 다 친절하게 하려고 해요.
음.
웬만하면. 성격 자체가 나는 내가 끝까지 아리가또 하는 성격의 손님들한테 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, 어, 반갑습니다. 어, 네, 이래요. 나는 웬만하면 그래.
예, 예,
그래서 손님들 나 좀 우습게 보기도 하나 봐. 우리 손님들이 어, 선생님 너무 귀여워요 이러면서 아, 선생님 이러면서 그래 다들.
예.
근데 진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처음부터 싸가지 없게 나온 사람한테는 나도 싸가지 없게 나가거든요. 어, 지성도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? 너는 왜 그렇게 싸가지가 없으세요? 나 원래 성격이 이래.
<laughs> 예.
다만 내가 친절하게 나가려고, 나도 가식적인 사람이야. 근데 있잖아요. 진짜 점집 이런 분들 가지 마세요.
예.
가봐야 소용없어요. 내가 듣고 싶은 거 들으러 가려는 사람.
아, 네. 아, 듣고 싶은 말만 들으라고?
듣고 싶은 거 들으러 백날 가봐야 못 들어요.
예.
그리고 듣고 싶은 말 겨우 들었다 해서 치성이다 부적이다 굿이다 해봐야 성불 보써? 봐, 보신 적 있어요? 없을 거야 아마.
음.
가는 곳곳마다 안 돼, 안 돼, 하지마, 하지마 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왜 끝까지 가가지고 당해놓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아유 선생님, 선생님 말씀이 맞았어요.
그 한 가지의 그 희망은 알겠는데, 정말 원하는 간절함은 알겠는데, 그게 간절하면은 스스로 답을 찾으려고 또 노력을 해봐야지 왜 무당한테 기대냐는 거야. 안 되는 걸 가지고 안 될 땐 이유가 있는 것인데, 일단 첫 번째 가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는 그거예요.
음.
진짜 듣고 싶은 말만 듣기 원해서 가는 것. 그런 분은 안 가는 게 좋아요. 듣고 싶은 말만 골라서 해주는 무당은 잘 없어요.
말만 듣는 사람들.
그런 무당은 진짜 있기야 있겠지만은 정말 영업하는 무당일 수 있어요.
무당이 아니다? 음.
왜냐면 있거든요. 진짜 그런 무당. 나는 아직 만나보진 못했지만 <laughs> 있다 하더라고요.
예.
그리고 또 두 번째, 손님이 갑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.
음, 음, 음. 뭔 말인지.
무당 선생님들이 손님을 왕처럼 떠받들어주고 친절하게 해드리고 피곤한 와중에도 바쁘신 와중에도 그래도 인연 잡아 오셨다고 친절하게 네네네 응대해드리고 하니까 무당이 그냥 무슨 뭐 상담해주고 인생 상담해주고 그냥 상담료 오만 원, 십만 원 이렇게 받아먹는 그냥 영업하는 분인 줄 아시나 본데 여기 와서 서비스 바라실 것 같으면 오지 마세요. 와가지고 상담이 조금 밀릴 수도 있는 거예요. 상담을 해드리다 보면 이 사람 저 사람 이분 저분 상담을 해드리다 보면 시간 커트라인 딱딱딱 정해놓지를 못해요. 근데 딱 와가지고 오래 기다렸다고 오자마자 핸드폰 푹 집어던지고 싸가지 없게 어디 신령님 모셔놓은 전안에서 그렇게 예의 없이 하는 분들 계시거든요.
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아예 오지 말라?
그렇게 하실 것 같으면 오지 마세요. 못 기다리실 것 같으면 오지 마세요. 지들은 일찍 와가지고 사람 밥도 못 먹게 하면서 예약 시간은 한 시다 두 시다 해놔도 열두 시 반에 오고 열두 시 십 분에 오고 와가지고 사람 밥 먹으려 그러는데 다, 다 차려놨는데 와가지고 아 선생님 식사하세요. 사람 앉아있는데 어떻게 밥을 먹어. <laughs> 미안해서 못 먹지, 눈치 보여서 못 먹지. 그런 거 다 좋아, 괜찮아요. 그런 건 다 상관없는데 저절로 다이어트도 되고 다 좋아. 근데 중요한 거는 앞에 손님 내가 논다고 기다리게 하는 것도 아니고
네. 뭔 말인지 알아요.
손님 상담하고 있고 상담을 하다 보면은 밀릴 수도 있고 충분히 미안해하고 있고 눈치 보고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 일, 이십 분 늦어지고 뭐 하다 보면 삼십 분 늦어질 수도 있어요. 그만큼 또 그 사람 또한도 그만큼 해드릴 거란 말이라. 그래서 급한 건 알겠는데 내가 거기에 대해서 그 사람한테 그런 대접을 받을 필요는 없단 말이에요.
네.
무당 선생님들 다 아마 느끼시는 부분일 거예요.
네.
기다렸다고 짜증내는 사람들. 그럴 것 같으면 그냥 인터넷으로 점사 봐. 어플 깔아서 보세요. 따박따박 돈 내고. 뭐하러 무당집에 와가지고 신령님 말씀 들으려 그래.
예.
신령님이 너를 왜 기다려야 되고 왜 기다리러 왔으면 기다리셔야죠. 뭐 나보고 싸가지 없다 하실 수도 있어요. 나도 참다가 터진 거야 이거 지금.
그만해요.
음.
끝. <laughs> 끝. 끝내.